오늘 수업 시작하겠다. 출석 부를게. 브베, 정상수,
후배입니다.
Check this out. 나는 정상수.
율.
네.
자, 오늘 수업 시작할 건데 오늘 선생님이 아파서 45분 수업 중에 20분만 수업을 할 거다.
네.
저번에 수업했던 거 네가 한 10초대를 갔었잖아, 그치?
그쵸.
오늘은 12초 한번 뚫어보자. 연습 많이 했어, 안 했어?
하나도 안 했습니다.
이 새끼가 선생님이 숙제를 내...
<laughs>
웃어? 연습하라 했잖아.
아,
알았다. 뭐 네가 바쁜 사정이 있었겠지. 자, 그러면 한번 해보자.
네.
자, 선생님은 좀 자고 있을 테니까 해봐.
네.
아! 뭐야, 너 이거 차 어디서 났어?
잠시만요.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왜 임마?
키배치가 폰키배치라서.
아, 새끼가 씨. 자, 시작할게. 지금 수업 시간 별로 안 남았다.
네. 어우,
차 어디서 났어 근데?
이거 주더라고요.
어떤 새끼가?
카러플이요.
아, 카러플 그 학교잖아. 우리 학교에서 공짜로 줬어?
네.
그래, 알았어. 일단 달려 이 새끼야. 는 거야 안 는 거야 이 새끼. 연습을 하라고 이게.
늘었습니다. 어우,
어허, 늘긴 개뿔. 선생님 좀 바빠서 네 영상을 못 올렸는데 아마 화요일날에 올라갈 거야.
알았습니다.
아니, 오, 아, 좀 많이 늘어보자. 아, 오늘 좀 가보자 좀. 어?
네.
아, 잘하고 있어.
아!
아, 이 새끼 꺼져 임마 이 새끼야. 자, 야, 누가 떠들어 임마 이 새끼야.
오, 없어졌.
누구야? 누구야?
브베인 것 같습니다. 브베.
누가 수업 시간에 임마?
자기 개.
아니, 아, 이 새끼들.
브베, 브베.
나는 상수.
아니, 선생님이 지금. 아, 선생님 조용히 하랬잖아. 누가 욕하래 교실에서. 아, 이것들이. 나 일단 가자. 선생님 앞에서 누가 욕을 해 이것들이 이거.
봅시다.
아, 하여튼 유리 잘하고 있어. 유리가 통과돼야지 브베도 할 수 있어. 알았어?
아, 브베 너무 못해요.
그래.
잘하고 있어. 화이팅 하자. 여기 과연.
자꾸 돌아가.
어허! 이 새끼가, 씨. 엠마!
뭐하는 친구예요, 친구?
아, 달려봐, 일단. 답이 없네, 얘도.
아, 아, 차가 너무 안 좋아요.
자, 다시 엠마! 호호, 이렇게 차 핑계를 대. 야, 브베가 너한테 할 말 있대잖아!
지랄 염병 쌈 싸먹기 자빠졌네 개새끼가.
네?
브베가 너한테 말 같지도 않은 말 하지 말래잖아.
아, 브베랑 현피 한번 떠야겠는데요.
똑바로 해, 임마. 똑바로 해.
알겠습니다.
준서님 안녕하세요. 야, 임마, 빨리 똑바로 해.
바라고 있는데요?
너 말고, 임마!
알겠습니다.
아, 제대로 해. 야, 뭐야, 조용히 해. 누가 수업 시간에 싸우래!
내가 대표의 이 거리를 누구도 막지 못해.
누구인가?
내 직거임을 사양할게.
아니, 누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떠들어!
너의 verse featuring은 이건 나의 track, my rap, 우리 랩 어택.
누구야!
계속해서 mess up, 계속했어 계속했어 날 대속해.
야, 브베 한 대 쳐, 임마, 저 새끼 저거! 아이, 저 새끼가 저게.
주신중 운명의 춤.
어허!
그만해, 새끼야!
잘했어, 브베야. 아, 이 새끼들이 이거. 아, 빨리 가자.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. 선생님 수업하고 있는데. 오!
뭐 어떻게 한 거지?
뭐야?
<laughs>
뭐야? 야, 잘하고 있어. 야, 화이팅! 할 수 있어! 뭐야? 너 오늘 간다! 집중해! 떨지 마!
안 떨었습니다.
선생님이 응원한다! 선생님이 응원한다!
네.
우리가 잘 되면은 선생님도 좋고, 니도 좋고, 나도 좋고. 나중에 잘 돼서 선생님 한 달에 한 번씩 2천만 원씩 줘라.
알겠습니다.
아, 개소리고.
네.
야, 잘하고 있다. 어이, 너 빠르다. 너 이거 깬다, 이거. 너 이거 깰 것 같다. 집중해라. 집중해라. 선생님 조용하고 있을까?
네.
알았다.
네.
너 뭐야, 이 깨냐? 유라 설마. 얘들아, 빨리 기도해. 뭐야, 너 집중해. 진짜 집중해라. 설마. 잠깐만. 잠깐만. L1 설마 깨나요?
아! 와, 너 몇 초 나왔어?
9초 84요.
이런 개! 뭐 엄청난 발전 아니야? 여러분 박수 한번, 박수 한번, 박수 한번. 그래도 여러분들 유리가 처음에는 20초, 30초 나오다가 저번에 뭐 15초, 근데 지금은 몇 초죠? 2분 9초 나왔어요.
9초면 깬 거 아닌가?
아니요, 2분 8초 99에 들어가야 돼요.
아,
아, 우리 유리 너무 잘했다. 아, 우리 또 유리 연습을 안 했다더니 몰래 했나 보네.
마지막에 주사위 그것만 탔어도.
이 새끼야, 선생님 주사위라고 하지 말랬잖아!
부스터존이요.
부스터존. 하여튼 오늘은 이 성과 아주 훌륭해. 그치? 훌륭하지, 네가 봐도.
<clears throat> 훌륭하죠, 당연히.
아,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 오늘 수업은 8분 일찍 끝낸다. 얘들아, 선생님 간다. 바이!
런을 하셨네요, 런. 아, 런 하셨네. 저기요.